호세아서 구 장. 오 이스라엘아, 너는 다른 백성처럼 기쁨으로 즐거워하지 말라. 이는 네가 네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행음을 행음하였으며 네가 모든 타작마당에서 보상을 사랑하였음이라. 타작마당과 포도즙들이 그들을 거스르지 못할 것이며 이스라엘 안에서 새 포도주도 동이 날 것이라. 그들은 주의 땅에 거하지 못하리니 에브라임은 이집트로 돌이킬 것이며 그들이 아시리아에서 불길한 것들을 먹으리라. 그들은 주께 포도주 제물을 드리지도 못하며 그에게 기쁨이 되지도 못할 것이라. 그들의 희생제들은 그들에게 애곡하는 자들의 빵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모두 더럽혀질 것이니 이는 그들의 혼을 위한 그들의 빵이 주의 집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희는 엄숙한 날과 주의 명절의 날에 무엇을 하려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으로 인하여 갔느니라. 이집트는 그들을 모으고 멤피스는 그들을 묻으리라. 그들의 은을 위한 기쁜 곳 그곳들은 엉겅퀴가 차지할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나무들이 있으리라. 감찰의 날들이 오고 보응의 날들이 오나니 이스라엘이 그것을 알리라. 선지자는 어리석고 영적인 사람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증오는 크기 때문이라. 에브라임의 파수꾼은 내 하나님과 함께하였으나 선지자는 그 모든 길에서 새 잡는 자의 덫 같으며 그의 하나님의 집에서 증오를 품었도다. 그들이 기브아의 날들처럼 스스로를 심히 부패케 하였으므로 그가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죄들을 감찰하시리라. 내가 광야에서 포도처럼 이스라엘을 만났으며 내가 무화과 나무에서처럼 나무에서 처음 익은 열매같이 너희 조상들을 보았도다. 그러나 그들이 바알브올로 가서 그 수치에다 자기 몸을 구별하여 드렸으니 그들의 가증함은 그들이 사랑했던 것과 같이 되었도다. 에브라임으로 말하면 그들의 영광은 태어날 때부터 태에 있을 때부터 잉태되었을 때부터 새처럼 날아가리라. 그들이 그들의 자손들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들을 죽게 하리니 한 사람도 남지 않을 것이라. 정녕 내가 그들에게서 떠나는 떠나는 때 그들에게는 또한 화가 있으리라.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겨져 있으며 마치 내가 두로를 본 것 같으나 에브라임은 그의 자녀들을 살인자에게로 데리고 나오리라. 오 주여, 그들에게 주옵소서. 주께서는 무엇을 주시려나이까? 유산하는 태와 젖이 마른 가슴들을 그들에게 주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그들을 미워하였으며 그들의 행실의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낼 것이요 내가 더 이상 그들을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반역자들이니라. 에브라임은 얻어맞았고 <clears throat> 그 뿌리는 말랐으며 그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니 정녕 그들이 낸다 해도 나는 그들의 태의 사랑하는 열매까지도 죽이리라. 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리시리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경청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그들이 민족들 가운데서 유랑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